네, 아까 <clears throat> 남풍리 삼성 땅에 이어 가지고 여기 지금 남풍리 남풍 사거리 쪽에 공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이제 그 도로공사가 상당히 많이 진행되어서 삼성으로 들어가는 곳이 지금 2차선보다 조금 더 넓게 지금 도로 포장이 되어 있어 가지고 뭐 길진 않지만 약 한 200~300m 정도는 건설이 되어 있어서 자동차 통행까지 가능하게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남풍리 풍정마을 쪽이고요. 저 위에 아까 산이 국사봉이라고 하는 봉우리가 여기서도 선명하게 잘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 도로 같은 경우는 이제 포장한 지가 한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3개월 정도밖에. 그래서 포장이 되어 있고요. 이 주변은 지금 이렇게 가을거지를 다 막 끝낸 그런 상황이고, 곳곳에 이제 배를 베어 가지고 이제 탈곡을 한 다음에 묶어서 소 여물로 쓰려고 이제 하얗게 저렇게 둥글게 말아 놓았습니다. 집단을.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앞에 보이는 마을이 풍정마을이고, 저 멀리 지금 보이는 지금 고3에 있는 다리공사, 교각공사죠. 제2경부고속도로 교각공사가 한창 진행되고 있는 그런 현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불과 여기서 1.5km 정도의 고삼 IC가 들어오는 그런 현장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조금씩 조금씩 공사 진행이 되고 있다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현장은 조금씩이라도 변화를 계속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성시 보개면 남풍리 삼성 들어가는 입구 도로까지 한번 이렇게 쭉 찍어 보았습니다. 주변 상황이 이렇게 지금 바뀌어 가고 있습니다. 어떤 변화의 흐름은 계속 유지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219 부동산TV의 작가 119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219 부동산TV의 작가 119입니다. 오늘 나온 곳은요, 안성시 보개면 남풍리에 있는 삼성땅 앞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이 땅 주변도 가을이 아주 무르익어 가고 있습니다. 단풍들이 곱게 곱게 물들어 가고 있습니다. 아주 현장은 공기도 굉장히 좋고 맑고 쾌적한 날씨입니다. 활동하기 굉장히 좋은 그런 기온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 위에 보이는 이 지금 확대 보이는 이 산이 국사봉이라는 곳이죠. 국사봉. 이름도 국사를 논할 수 있는 그런 자리인가 봅니다. 그래서 삼성이 42만 평 남풍리 땅을 소유하고 있는 부분이 이 부분인데요. 앞에 저 건물이 약간 보일랑 말랑 하는 저 건물이 바로 체육시설로 지금 현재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시설이고요. 바로 아래쪽 옆에 <laughs> 보시면 지금 보이는 게 남풍 소류지라는 곳입니다. 저 오리가 사는 국사봉, 그리고 이제 <coughs> 삼성으로 들어가는 2차선 주변에 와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많은 유튜브들이 뭐 엄청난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요. 아직까지의 큰 변화는 보이지 않습니다. 제가 이 주변 사무실이 있기 때문에 가장 빨리 정보를 접하는데요. 아직까지는 큰 어떤 그런 개발 계획이라든지 변화는 그렇게 느껴지지 않는다고 그렇게 생각. 등산도 하고 야외 활동하기 아주 좋은 그런 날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듣던 소문과는 달리 삼성은 아직 차분하고 조용하다. 남풍리는 현재 무슨 변화를 숨겨두고 있는지, 저 위에 있는 국사봉 봉우리는 산은 알고 있는지 저도 많이 궁금한데요. 아직까지는 큰 변화가 없다. 변화가 없고 이렇게 잔잔한 물결 속에서 뛰어노는 오리들만 몇 마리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주변은 어쨌든 간에 고속도로 IC하고 IC 주변하고 4차선 확장은 계속되어지고 있다는 것을 계속해서 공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삼성으로 들어가는 입구 4차선도 계속 도로를 지금 확장해서 포장하고 뚫고 있는 중이고요. 그래서 뭐 완전히 변화가 없다기보다는 주변 상황은 약간씩의 어떤 변화를 가져오고 있다. 그리고 그 위쪽에 있는 SK 하이닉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는 곧 보상이 나온다고 하는 또 기쁜 소식이 들리고 있죠. 그래서 그때 되면 또 한 차례 더 이 주변의 땅 가격이 한 차례 더 상승을 할 그런 타이밍에 또 와 있습니다. 그리고 고삼 IC, 제2 경부고속도로 고삼 IC라는 또 큰 어떤 변화의 줄기는 우리가 막을 수는 없겠죠. 그래서 그런 또 차원에서의 토지 가격 상승은 당연히 또 일어날 수 있겠고요. 그래서 기다리는 자에게 열매는, 과실은 따먹을 수 있을 것이다. 기다리지 못하고 또 너무 정보의 팔랑귀처럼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은 그 과실을 따먹을 수 없고 그 기회를 다른 사람에게 고스란히 뺏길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 차분하게 땅을 가졌으면 기다리는 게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 멀리 보이는 국사봉 봉우리는 우리를 차분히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은 무슨 움직임을 가지고 있는지 아직까지 변화의 조짐은 크게 느껴지지 않지만 우리가 모르는 수면 아래서는 많은 움직임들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 세계 경제는 확실하게 변하고 있고 인플레이션도 많이 보이고 부동산 경기는 대출 규제와 또 여러가지 법적인 규제, 양도세 강화 등으로 인해 가지고 아무래도 좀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해 봅니다. 항상 경제적인 상황, 세계 경제적인 상황, 주식시장, 그리고 부동산 시장, 금융시장, 그 다음에 환율시장은 같이 움직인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우리가 그런 큰 흐름 속에 부동산이 있기 때문에 무시할 수는 없겠지요. 그래서 차분히 공부하면서 대응을 하다 보면 언젠가는 우리에게 크나큰 수익도 안겨줄 수 있고 큰 기회를 제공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고 항상 또 염려하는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기회 분명히 올 것이고 또 분명히 여기에 뭔가의 큰 변화의 흐름은 올 수 있다 이렇게 느끼면서 이 가을 참으로 여기는 평화롭고 그 다음에 조용하고 그 다음에 깨끗하고 맑은 그런 좋은 곳이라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투자하실 분들 계속해서 관심을 끊지 마시고 관심을 이어나간다면 그런 기회를 여러분들이 잡을 수 있겠다 이런 판단을 해보면서 안성시 보개면 남풍리 삼성땅 주변에서 여러분에게 또 그냥 소소한 일상의 정보를 드렸습니다. 219 부동산 TV의 작가 119였습니다. 감사합니다.